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김민호입니다. 예, 제 발제에 앞서서 저희가 오늘 그 시국 토론의 어떤 주제어를 위기의 대한민국이라고 했는데 다소 처음에 시작할 때는 과연 대한민국이 위기인가 라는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발제를 쭉 들으시니까 정말 위기죠. 그리고 백주 대낮에 이 국민들에게 이런 표현까지 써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조동근 대표님 이 발제를 듣고 저도 뭐 대학에서 세법도 가르치고 합니다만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부자감세 백조 그래서 무슨 말인가 오늘 처음 죄송합니다. 저도 이 사무총장이 알아야 되는데 세상에 세액이 그죠? 세금을 내는 세액이 어떻게 자기 소득 전부가 세금을 내는 과세 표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대한민국의 GDP가 어떻게 감세액을 결정하는 이 기준이 되는 이런 백주의 거짓말을 이렇게 했구나라는 걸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 또 박인환 교수님 발표하셨지만 저도 칼럼도 몇 개 썼습니다. 세상의 판결문에 이른 아침이고 교통량이 없다. 그거는 작량 감경 사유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죄는 되지만 좀 형을 낮춰주거나 뭐 집행유예를 한다. 근데 죄가 없으면 무죄를 선고했어요. 전혀 법논리적이지 않죠. 그 다음에 정당이 당헌 당규에 직접 선거 규정이 없기 때문에 대리투표가 가능하다. 조금 과격한 표현 쓰겠습니다. 또라이죠. 왜냐하면 정당이라는 거는 아무런 표현이 없어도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선거 원칙, 직접 비밀 평등, 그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규정이 없으니까 안 해도 된다. 무죄. 더 답답한 거는 박인환 교수님이 걱정되신다 그랬죠. 누굽니까 지금 아로 이석기 의원. 시종일관 묵비권 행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하겠습니까? 증거는 지금 전부 다 컴퓨터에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사이버 증거, 지금 우리 포렌식 수사를 합니다만 사이버 증거에 대해서 피의자, 피고인이 그거 조작됐다고 강하게 우기면 법원이 증거 채택 안 합니다. 다 정해진 계산이에요. 이제 이석기는 법원에 가서 딱 그럴 겁니다. 계속 조작된 것이다. 계속 조작된 것이다. 그럴 겁니다. 증거 능력 이제 인정 못 받을 거예요. 얼마나 대한민국 위기입니까? 지금 제 발표문 한번 보십시오. 왜 종북 세력 이적단체를 해산해야 되는가? 더 답답해지실 겁니다. 37페이지를 보시면 지금 법원에서요. 이런 법원, 방금 법원 보셨죠? 법원이 우리 보수 쪽 인사가 명예훼손 당하면 그건 뭐 명예훼손 아니다. 사실의 적시다. 진보 쪽 인사 명예훼손 당하면 바로 명예훼손 처벌하고 벌금 물리고 그런 법원이 이적단체라고 결론을 내린 이적단체도 뭐 단체 법원이 판결 내리면 뭐합니까? 활동 여전히 합니다. 범민련이라든지 뭐 민자통이라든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범민련은 이적단체라는 판결을 3번이나 받았습니다. 판결 3번 받으려면 10년 걸립니다. 그런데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법원에 의해서 이적단체로 판결을 받은 조직에서 활동을 하신 핵심 인사들이 이제는 국회의원이 다 되십니다. 자, 통합진보당의 이석기, 김재연, 이상규, 오병윤 말할 필요도 없고요. 민주당 이학영, 김기식, 은순미, 임수경 등등 다 지금 현직 국회의원들. 또 큰 문제는 어렵게 어렵게 그 조직을 해산 와해시켜도 그 핵심 조직원들이 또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 여전히 종북 활동과 반미 반정부 활동을 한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아까 갈등 비용이 300조 말씀하셨는데 대한민국의 갈등의 현장에는 반드시 그분들이 가 계신다는 거예요. 귀신처럼 가 계시죠. 그래서 37페이지 보시면 그런 활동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북한 노동당 창건일에 맞춰가지고 평양에 가서 원정 출산을 하셨어요. 그 공을 인정받아서 통진당 비례대표 15분을 받으셨어요. 38페이지입니다. 지금 통진당 해산심판 청구 법무부가 하지 않았습니까? 헌재에다가. 법무부가 헌재에다가 해산 청구까지 이르는 과정에서 얼마만큼 많은 시민활동가와 지식인들이 힘이 있었습니까? 노력이 있었습니까? 엄청난 노력과 저항과 그런 걸 통해서 겨우 해산 심판 청구했습니다. 이제 공이 헌재로 넘어갔겠죠. 헌재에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정말 그래도 대한민국이 헌법재판소가 헌법의 이념을 제대로 해석해서 어렵사리 해산 결정을 했다고 칩시다. 정말 어렵사리. 그러면 통합진보당은 정당 간판 내리고 그냥 단체 결성하면 됩니다. 단체 결성해가지고 여전히 이적행위 해도 뭐 방법 없습니다. 전혀 방법 없다. 38페이지부터 제가 이번 발제를 위해서 쭉 조사를 한 것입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대한민국의 현주소를 한눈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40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적단체는 단체 구성원에 대해서 국가보안법의 적용을 통해서 처벌을 해도 의미가 없다. 단체는 여전히 남아있고 또 뒤에도 나옵니다만은 이적단체에서 핵심적으로 활동을 해도 지금 정말 법원의 판결은 솜방망이 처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금방 대법원 집행유예로 또 나와서 활동을 하죠. 쉽게 얘기해서 이분들은 전혀 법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사방에 자기 세력들이 깔려있기 때문에. 지금 어디에 자기 세력이 가장 많이 깔려 있습니까? 뭐 이런 얘기하기 뭐합니다만 뭐 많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 박인환 교수님 말씀하신 곳에 많이 깔려. 그래서 이 이적단체로 판결이 되면 해산을 강제해야 됩니다. 해산을 강제하기 위해서 심재철 의원이 3차례에 걸쳐서 지금 해산 법률 국회에 입법 발의를 했습니다만 논의조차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동력인 심재철 의원이 뭐 누드 사진 봤다고 그렇게 사람 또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아주 참 굉장히 이분들의 이 조직적인 어떤 운동은 제가 볼 때 참 기가 막힌다라는 생각입니다. 사람을 아주 전혀 딴 곳에서 이상하게 만들어버리죠. 오늘 이렇게 발표하는 김민호를 이상한 데서 맞춰요. 누드 사진 보더라. 뭐 이래. 예. 이상하게 사람을 그렇게 아주 이상하게 만들어버려. 그래서 그 사람이 평소에 한 말은 전부 다 시샘말로 개소리가 돼버려요. 그렇게 만드는 거죠. 41페이지 보십시오. 더 큰 문제는 온라인입니다. 온라인. 지금 국정원 댓글, 사이버 보안 댓글 그런 제가 뉴스를 보면 가슴 답답해짐을 느낍니다. 왜? 여러분 인터넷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김일성 장군, 김정일 장군, 친애하는 김정은 장군 등등이 난무합니다, 지금. 자, 그럼 우리 현행법 어떻게 됐습니까? 정보통신망법에 의해서 삭제 조치 명령합니다. 단체의 사이트를 뭡니까? 폐쇄 못해요. 그냥 그 문구, 게시물 하나하나에 대해서 그냥 삭제 요청을 해요. 그러면 요청 받으면 살짝 지웁니다. 지울 때도 전체 안 지웁니다. 제목은 뜨게 만들고 밑에만 블라인드 처리합니다. 제목은 김일성 장군 만세 떠 있습니다. 밑에만 블라인드 처리합니다. 그리고 또 한 100, 수백 개 막 써요. 방통위에서 그거 삭제 조치하려면 또 한 몇 달 걸립니다. 왜? 저도 활동하고 있으면 방통심의위원회에서 또 심의를 해야 됩니다. 또 거기에는 자기 세력이 없습니까? 또 있어요. 예, 표현의 자유를 주장하는 모 대학의 박모 교수가 또 계세요. 다 아니래? 다 할 수 있대요. 뭐 표현인데 뭐. 그렇게 어렵사리 해가지고 삭제 조치 받아요. 그러면 또 슬쩍 하나 삭제, 100건 중에 하나 삭제합니다. 그리고 또 1000건 올려요.
폐쇄 못합니다. 자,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 권위가 실종됐냐면 2012년이면 작년입니다. 작년에 국보법 재판에서 그 재판장한테 한 말이에요. 민족의 반역자, 미국 놈의 개. 이런 얘기를 법정에서 대놓고 해요. 그죠? 근데 애써 동방예의지국이라고 애써 봐주는 판사는 박수 친다 이거죠. 그 친구들이 때로 몰려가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우리나라 현재 사법부. 응? 그 다음에 더 황당한 건 2011년에 그 이적 표현물 때문에 항소심이 열렸는데요. 피고인석에서 대치 1년 감형됐다고 다 일어나가지고 위대한 김정일 장군님 만세를 외쳐서요. 법정에서. 이 대한민국입니까? 이 대한민국. 42페이지 보십시오. 우리나라 경찰에서 옛날 참여정부나 뭐 이때는 거의 뭐 국가보안법 위반 사범에 대해서 뭐 검거도 안 하다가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2008년부터 이제 검거가 조금씩 늘어나고, 검거하면 뭐합니까? 법원에서 구속영장을 발부를 안 해요. 보시면 구속률이 2008년에 11%, 15%, 작년엔 18%, 16%, 뭐 이 정도 구속. 좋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법원은. 경찰은 너무나 증거도 부족한 상태에서 비과학적 수사를 하기 때문에 증거가 불충분하니까 구속 결정하기 어렵다. 뭐 이런 논리를 펴요. 좋아. 그러면 검찰 보자. 그럼 검찰은 그럼 구속률이 높으냐? 보십시오. 42페이지. 검찰의 구속률도 다 21%, 23%. 그런데 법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느낄 겁니다. 야, 참 국가보안사범 검거해가지고 법원까지 올리기 굉장히 어렵죠. 이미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올렸습니다. 법원에 기소를 해요. 법원에 기소를 하면은 43페이지 펴보십시오. 실형 선고가 20%를 안 넘습니다. 대부분 다 집행유예 무죄예요. 요 정도 간 사건은 보십시오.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법원에서 김일성 장군 만세를 해도 괜찮은 나라에서 이 정도 국가보안법 위반 사범으로 갔으면 어느 정도 했겠습니까? 북한에 가서 많은 군중들 앞에서 김일성 장군 만세하면서 막 울부짖는 남측 본부장도 기소가 안 되는 대한민국에서. 그런데 이 정도 기소가 됐다는 얘기는 정말 명백한 이적 행위를 했다. 그런데 실형 선고가 20%밖에 안 돼요. 다 무죄, 집행유예.
정말 위기. 국가보안법은 국가의 정체성을 지키는 법이고 대한민국의 체제를 부정하고 국가의 안위를 위협하는 행위에 대해 제재를 할 수 있는 유일한 법입니다. 거꾸로 생각해보면 왜 좌파 진영에서 종북 세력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국가보안법의 철폐를 부르짖겠습니까? 입만 열면 국보법을 폐지하라. 폐지하라. 왜 그렇겠습니까? 지금 자신들이 두려운 존재는 정치권도 국정원도 경찰도 검찰도 법원도 아닙니다. 오로지 남아있는 이 법 하나 두려워요. 그거 없애자 그래. 그런데 제가 몸담고 있는 법학을 전공하고 있는 교수님들마저도 국보법을 폐지해야 된다는 분이 제가 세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저처럼 유지해야 된다는 보다는 폐지해야 된다는 분 숫자가 훨씬 많아지고 있어요. 우선 45페이지입니다. 중간쯤인데요. 특정 단체의 이적성을 판결하면서도 강제 해산시킬 법적 근거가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요. 이는 개인은 처벌할 수 있지만 단체는 그대로 방치하는 모순을 낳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적단체 해산법이 지금 3년째 국회에서 잠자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러한 단체를 강제 해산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사실은요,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단체가 이적단체입니다. 그러면 그런 단체는 법원의 판결을 기다릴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사실은 인지하면 바로 해산시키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반발이 있어요. 이 선의의 단체의 활동을 저해할 수 있다. 인권을 침해할 수 있다. 그렇게 반발을 하죠. 그러니까 좋다. 10분 양보해서 좋아. 그러면 최소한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이적단체로 확인이 되면 그때는 해산하자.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것도 통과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왜 통과가 안 되겠습니까? 그건 제가 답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누구 때문에 법안이 통과 안 되는 건 누구 때문이겠죠. 단체 구성원을 아무리 처벌해도 이 단체에 대한 해산을 하지 않으면 불법적 활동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심재철 의원이 발의한 법률안을 보면 제가 심재철 의원하고 개인적으로 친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잘 알지도 못하고. 근데 이분 발의안을 보고 제가 마음 한켠이 조금 시원해지더라고요. 좀 답답함이 풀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계류 중이에요.
어느 단체가 범죄단체라는 법원의 판결이 확정되면 법무부 장관의 통보에 의해서 안전행정부 장관이 범죄단체에 대한 해산 통보 및 해산 명령을 하고 그리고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필요성이 충분히 인정되는 법안입니다. 국회는 이 법안이 제정 시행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야 됩니다. 만약 이 법안에 반대하는 국회의원들이 있다면 이들은 불법단체의 방조자라고 비난해도 크게 저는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의 고의적 직무유기로 이 법안이 또다시 폐기되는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국회가 이적단체 강제해산법을 신속히 처리할 것과 법원이 국가보안법 위반자에게 준엄한 잣대로 처벌할 길을 촉구합니다. 한마디만 더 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유호열 교수님이나 조동근 교수님이나 저 바른사회시민회의 공동대표이십니다. 굉장히 존경스러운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보수의 가치를 지향하시는 많은 유력 인사분들에게 공동대표나 저희 활동에 참여를 권유하면 하나같이 손서래를 치십니다. 왜 그러냐면 혹시라도 공직이나 이런 데 진출하시려고 그러면 어렵다. 그죠? 국회에서 바른사회시민회의 공동대표에 경력이 있으신 분이 어떤 기관장이나 장관에 나가시면 야당 의원들이 첫 질문을 그렇게 합니다. 바른사회시민회의 공동대표 아니냐. 그래 공격을 합니다. 우리 우파를 지향하시는 점잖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몇몇 의원이 공격하면 또 막 당황해 하십니다. 고객님 당하셨어요? 막 이러더라고요. 당당해. 그래 해도 어쩔래. 그래서 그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렇죠. 그 다 계산된 행동입니다. 왜 바른사회 시민회? 그 정도로 저희가 유명한 단체인지 몰랐어요. 이번에 모 그 이사장 되셨는데, 도배를 했어요. 바른사회 시민회의 공동대. 그분의 경력이 수십 가지인데, 그 중에 왜 그래요? 계산된 행동입니다. 법원이 왜 이런 판결하겠습니까? 명예훼손. 계산된 행동입니다. 법원에서 한두 건의 이런 판결이 나면은요, 우파 지식인들 또 움츠립니다. 다 말 조심해요. 명예훼손에 걸릴까? 조심해야지. 다 계산된 행동. 제가 한 가지 주문 드리고 싶은 거는 우파 지식인들이 좀 용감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끼리 감싸 안을 필요가 있습니다. 법안이 중요하면은 그 법안의 통과에 우리가 지지를 보내고 박수를 보내면 되지. 아이, 누드 사진 봤다고 파문 나오니까 아무도 그분 가까이 안 갈라 그래요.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파, 대한민국 위기입니다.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건전한 가치와 이념을 가지고 있는 우리 우파 지식인들이 좀 더 용감해지고 강해지고 행동력, 활동력을 좀 같이 키워갔으면 좋겠다는 부탁을 드리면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